자, 새로운 무역로의 개척. 아메리카 대륙에서 이야기 미국사라는 책을 하겠습니다. 예, 이구한이라는 분이 지은 책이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아메리카 인디언에 대해서 있지만 이건 빼고 하겠습니다. 아메리카 대륙에서, 근데 사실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거 아니죠. 콜럼버스가 섬을 동인도 제도만 발견하고 그걸 인도라고 착각하고 살았죠. 죽을 때까지. 아즈텍 문명과 잉카 문명이 번영했을 무렵 15세기경 유럽에서는 커다란 변화가 있었다. 십자군 운동 이후 유럽과 중동 지방의 접촉이 빈번해지면서 이른바 상업의 부활이 일어났다. 동양으로부터 이탈리아, 터키, 아라비아 상인들의 손을 거쳐 들어오는 향료, 은염료, 직물 등은 그들의 호기심을 자극해 점차 수요가 급증하고 가격 또한 폭등세를 보였다. 이럴 때 중간 상인들의 횡포를 막고 보다 싼 가격으로 상품을 사기 위해서 동양과 직접적인 교역이 필요했으며 이로써 새로운 무역로의 개척이 시작되었다. 이 시기 숱한 항해 중에서도 가장 극적인 것은 두말할 것 없이 1492년에 크리스토퍼 콜럼버스의 항해라 할 수 있다. 100년 후에 임진왜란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100년 전에는 조선이 개국하고, 예. 그리고 그보다 한 100년 전에는 아니죠. 1400년대 중반에는 그 정화 원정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소말리아까지. 콜럼버스는 제노바의 직물공의 아들로 태어났다. 그는 북 이탈리아인답게 않게 빨간 머리카락을 갖고 있었다. 정식 교육을 받지 못했으나 자기보다 사회적 신분이 훨씬 높은 신부와 친교를 맺고 지낼 정도로 매우 총명하고 인상적인 청년이었다. 어려서부터 바다에 대한 애착심이 많아 지중해와 대서양에서 해상 경험을 쌓았으며 특히 마르코 폴로가 쓴 인도. 근데 콜럼버스의 손가락 이 모양 보면 약간 프리메이슨 이런 상징과도 좀 비슷해요. 이 모양이, 손가락 모양이 되게 특이하지 않습니까? 이 삼사지가 붙어가지고. 인도 제국의 보물들에 대한 그 동방견문록이죠. 예. 그를 탐독하면서 꿈을 키웠다. 사실 천배 뭐 이런 뜻이 있을 거야 아마. 그게 항상 중국이 숫자가 많아가지고 그걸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그런 거죠. 그리고 진짜도 아니죠 사실. 대서양에서 서쪽으로 향하면 아마 인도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사실 그게 지도가 뭐 대서양으로 나가면은 떨어져 죽고 그건 아니었죠. 예, 지도가 그건 있긴 있었습니다. 예. 콜럼버스 당시에도 그는 자신의 생각을 좀 더 구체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몇 가지 항해에 관한 서적들을 정독했다. 그 중에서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네 권의 책에서는 그가 고심한 흔적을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다. 그리고 지도에 이제 자기 이제 생각 같은 거 많이 적었죠. 메모를 하고.
그는 프랑스 스페인령인 카나리아 제도에서 항해를 시작하며 인도에 도달할 수 있는 근거를 찾아냈다. 또한 의사이며 아마추어 지리학자인 파울로 토스카넬리의 연구 내용을, 지도 만든 사람이죠, 이 사람 토스카넬리. 내용을 통해 유럽에서 중국까지의 거리가 그리 멀지 않다고 추측하였다. 나는 꼭 인도에 가고야 말겠어. 콜럼버스는 자신이 연구한 여러 가지 자료를 종합하여 인도까지 거리를 5,600여 킬로미터로 잡았다. 이러한 준비 작업이 10년 가까이 되던 날 그는 포르투갈 궁정으로 달려가고 있었다. 야, 이 정도면 이 계획은 성공적으로 할 수 있겠다. 어서 이 인도 탐험 계획을 궁정에 제출해야지. 그러나 당시 포르투갈 왕실은 아프리카 식민지 계획에만 열중했기 때문에 그의 계획에는 도무지 무관심했다. 콜럼버스는 다시 스페인 왕에게 그의 계획을 건의했다. 스페인의 페르난도 왕과 이사벨 여왕은 콜럼버스를 궁으로 불러들였다. 그래서 이 그 뭐야 레콩키스타라고 해서 제 이슬람을 그 통일, 아니 그 스페인을 통일, 에스파냐를 통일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죠. 이슬람을 쫓아내면서 이게 딱 그 시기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카스텔라와 그 아라곤 왕조가 그 결합을 한 거죠. 이 사람들이 결혼해가지고 원래 두 왕국이었는데. 예. 콜럼버스야, 그대에게 찬동하노라. 그대에게 세 척의 카라벨형 표적범석을 내리겠노라. 부디 탐험에 성공하도라 나를 기쁘게 해다오. 그래서 이게 100톤 규모 산타마리아호지 않습니까? 근데 정화 원정대 배는 10배보다 이보다 10배 크죠. 예. 되게 작은 배로 간 거예요, 보면은. 예. 겨우 졸라졸라 가지고 겨우 간 거죠. 그는 뛸 듯이 기뻐하며 그 즉시 스페인 남서부의 팔로스 항으로 달려가 항해 준비를 서둘렀다. 1492년 8월 3일 콜럼버스는 이탈리아인, 스페인인, 영국인 그리고 유대인으로 구성된 120명의 선원들과 3척의 배로 역사적인 항해를 시작했다. 유대인은 이제 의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좀 많죠. 기술자. 그가 탄 배는 100톤 규모의 산타마리아호였고 50톤 규모의 핀타호는 형 마르틴 핀슨이, 그리고 나머지 한 척인 40톤 규모의 니나호는 동생인 비센테 핀슨이 선장을 맡았다. 이상하네요. 예, 그 성이 다르네, 이 사람들이. 예. 콜럼버스의 선단은 팔로스항을 빠져나와 뱃머리를 남서쪽으로 돌려 최초 목적지인 카나리아 제도로 배를 몰았다는 것은 카나리아 제도로 배를 몰았다. 이 섬은 콜럼버스가 전진하는 유도상에 있었으며 그는 그곳에서 이 시기마다 서쪽을 향해 무역풍이 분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나 선원들은 이런 사실을 알 턱이 없었다. 배가 남서쪽으로 간다는 것을 알게 된 선원들은 강력히 항의했다. 선장님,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방향 서쪽이 아닙니까? 도대체 어디로 가는 겁니까? 출발한 지 3일째 된 날 핀타호 선원들은 항해를 중단하고 키를 부러뜨렸다. 그러나 경험 많은 콜럼버스는 별 동요 없이 선원들을 설득했다. 아니, 키를 부러뜨리다니. 우리가 파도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다. 배를 잠깐 저쪽 섬에 대도록 해라. 그래서 선상 반란도 일어났죠. 근데 그러면은 그런 걸 선장이 선원을 이제 처벌할 그럴 힘이 있는 거죠. 이럴 때. 예. 그래가지고 자기 동생들을 이제 심어놓은 거죠.
카나리아 제도의 한 섬에 배를 정박한 그는 그곳에서 약 3주일 동안 체류하면서 핀타오 키를 고치게 하고 9월 6일에 다시 카나리아 제도로 출발했다. 콜럼버스 일행은 얼마 가지 않아 무역풍대에 들어섰다. 이때부터는 수주일 동안은 비교적 순탄한 항해가 계속되었다. 그러나 항해가 여러 날 계속되면서 선원들은 피로감이 누적되었고 육지는 나타날 기미조차 없었다. 그러자 콜럼버스의 명령을 거역하는 선원들마저 생겨났다. 그래서 막 항해일지 조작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아무리 항해를 해도 육지는 보이지 않는군. 이러다가 우리는 망망대해에서 상어밥이 되고 말 것이오. 그러니 다시 스페인으로 돌아갑시다. 이러한 선원들의 불만을 진정시키는 것이 콜럼버스의 가장 중요한 일거리가 됐다. 이런 가운데 그의 선단은 어느새 콜럼버스가 지팡구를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가까이 접근했다. 10월 7일 동이 틀 무렵 핀타오의 한 선원이 소리쳤다. 저기 해상에 갈대와 풀잎이 둥둥 떠다녀 이제 곧 육지에 도달할 것 같습니다. 선원들은 일제히 환호성을 지르며 기대에 부풀었다. 이때를 놓치지 않고 콜럼버스 선원들에게 말했다. 육지를 제일 먼저 발견하는 사람에게 스페인 왕과 여왕이 약속한 1만 마라베다의 명주옷을 주겠노라. 그러자 각 선상에서는 환호성이 터지며 기대감이 어우러진 긴장이 고조됐다. 그로부터 5일 후 1490년 10월 12일 아침녘에 선원들은 일제히 환호성을 질렀다. 육지다 육지야. 드디어 도착했다. 그들은 서로 얼싸안고 육지에 발을 들여놓았다. 콜럼버스는 선원들과 함께 기쁨의 눈물을 흘리면서 신께 기도를 드렸다. 신이시여, 무사히 상륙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콜럼버스는 대지에 입을 맞추면서 큰 소리로 말했다. 이곳은 우리에게 너무나 거룩하고 소중한 땅이다. 그러므로 이곳을 산살바도르라고 부르도록 하겠다. 거룩한 구세주라고 라는 뜻이네요. 엘살바도르, 산살바도르 있지 않습니까? 이 섬이 바로 콜럼버스가 동양의 어느 한 지점으로 착각한 바하마 군도의 한 섬이었다. 콜럼버스 일행이 상륙한 곳에는 산림이 무성했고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다. 그들은 벌거벗은 채 아무런 무기도 없이 콜럼버스 일행에 다가왔다. 콜럼버스 일행은 그들을 경계하면서 외쳤다. 저 원주민들의 피부색을 보시오. 희지도 검지도 않아요. 게다가 경계하는 빛이 조금도 없으니 참으로 희한한 일이 아니오. 그들은 다름 아닌 아즈텍 문명권의 한 부족이다. 이 원주민들이 산타마리아에 올라왔을 때 콜럼버스는 그들에게 자신이 갖고 있던 긴 칼을 주었다. 또한 유리구슬과 방울 장식을 주고 대신 식량과 교환하였다. 후에 콜럼버스는 그들이 쉽게 기독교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크리스토퍼란 게 이제 기독교를 이제 퍼뜨리라는 뜻이죠. 라고 기록했지만 사실 그는 그곳에 오래 머물진 않았다. 이틀 후 다시 항해를 시작해 두 번째로 발견한 섬이 오늘날 쿠바였으며 세 번째로 발견한 섬이 아이티였다. 이렇게 서인도 제도 일대를 탐사한 콜럼버스는 1493년 3월 포르투갈의 수도인 리스본으로 돌아왔다. 자신의 발견 성과를 발표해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다. 하지만 자신이 발견한 땅이 인도의 서쪽 부분이라 믿었던 점에서는 커다란 착각을 하고 있었다. 그래서 서인도 제도죠. 말도 안 되는. 네. 결국 그는 그곳이 신대륙의 일부란 것을 끝내 알지 못했고 그 후에도 1504년까지 세 차례에 걸쳐 멕시코만 남단을 두루 탐험하였지만 그곳이 인도의 서쪽이라는 확신에는 변함이 없었다. 그러나 아메리코 베스푸치는 아메리카 대륙이라 그 어원이 된 거죠. 1499년부터 2년 동안 중남미 일대를 두루 탐험하고 신세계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통해 그곳이 신대륙이라는 사실을 밝혔다. 내가 탐험한 것은 서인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새로운 대륙입니다. 그리고 이 보고서를 책으로 출간했다. 그때까지 콜럼버스가 인도를 발견한 것을 알고 있었던 전 유럽인들은 놀랐다. 아메리고의 그런 지리학 교수인 마르틴 뮬러에 저서 세계 지리인문에 전제되었다. 이 책에서 처음으로 아메리고 베스푸치가 발견한 대륙을 그의 이름을 따서 아메리카라고 부르는 것이 옳다는 의견이 제시되었다. 근데 사실 메리카라는 금성의 신에서 따온 것입니다. 결국 신대륙은 아메리카로 불리게 되었다. 1513년 발보아가 파나마 지역을 도보로 횡단한 끝에 태평양을 발견함으로써 아메리카가 신대륙이라는 사실이 재확인되었다. 예.